자, 세타를 나타내는 동경이 이렇게 됩니다. 오, B가 요게 세타라고 칩시다. 그쵸? 뭐 여기일 수도 있고 여기일 수도 있어요. 그거 모르는 거니까. 근데 요거 육 세타를 하면 여섯 배를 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육 세타의 동경도 이렇게 생겼다. 그쵸? 그럼 육 세타의 동경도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거든요. 그 얘기는 이만큼 돌아온 애가 육 세타라고 하는 애가 여기서 몇 바퀴를 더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오더라, 그 말입니다. 이게 몇 바퀴인지 몰라요. 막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왔다, 이 얘기죠. 네. 육 세타. 육 세타하고, 그쵸? 네. 육 세타는 세타에서 삼백육십 도를 옆 바퀴를 돌게 되더라. 뭐 그런 말입니다. 네. 그쵸? 네. 그래서 오 세타는 삼백육십 도에 n이 되는 거고, 세타는 백이십 도에 n이 되겠죠. 네. 그래서 뭐 n이 영이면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n이 일이면 세타는 아, 백이십 도가 아니네요. 잘못 썼다. 그죠? 칠십이 도인데, 그럼 칠십이 도 n이 이면 백사십사 도, n이 삼이면 세타는 이백십육 도 등등등. 근데 백팔십 도, 백팔십 도 사이에 있는 건 요거 두 개죠. 그쵸? 근데 여기서는 이제 라디안을 썼으니까 뭐 답을 이렇게 써도 되는데, 세타는 칠십이 도 하고 백사십사 도 라고 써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라디안으로 해보면, 자, 육 세타라고 하는 애는 세타에서 삼백육십 도가 이 파이니까, 그쵸? 네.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다. 그쵸? 네. 요렇게 된다 그랬어요. 여기 호의 길이가 파이 알이라고 했고요. 그래서 여기가 파이 라디안. 그쵸? 라디안의 정의가 여기 일 라디안이었으니까, 그쵸? 네. 그래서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죠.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오 세타도 나누면 이 파이 곱하기 n이고 세타는 오분의 이 파이 곱하기 n이고 n이 일일 때 세타는 오분의 이 파이 이퀄 이는 세타는 오분의 사 파이, 이 삼이면 세타는 오분의 육 파이니까 이 두 개밖에 없는 거죠. 이렇게 쓰던지 세타는 오분의 이 파이 또는 오분의 사 파이 이렇게 쓰던지. 그쵸?